네, 여러분. 그냥 가기 아쉬웠죠? 어? 오늘은 다른 슬로건이네? 어머, 예뻐라. 어이구, 감사합니다. 오, 너무 예쁘잖아. 어, 이런 슬로건 이벤트 이틀 다 준비해 주셨구나. 어, 감사합니다. 어, 감동이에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우리 오늘을 추억해야 하니까 좀 기념사진을 찍어볼까요?
네.
좋습니다. 사진을 찍어봅시다. 그래서 저도 슬로건이 있지롱. 오늘은 있지롱. <laughs> 자, 슬로건 들고 카메라 보면서 웃어, 웃어, 웃어야 돼요. 알겠죠? 웃으셔야 돼요. <laughs> 김치 스마일. 네. 아우. 네. 사진까지 이렇게 찍었네. 음, 너무 예쁘다. 고마워요. <laughs> 이제 진짜로 헤어질 시간이 됐네요, 여러분.
음.
<laughs> 이렇게 어, 우리 글래시들이랑 함께 Op twenty-two I Waltz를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기쁘고 뿌듯하고 네, 그렇습니다. 앞으로 또 우리 글래시가 자랑스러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더 멋진 조리로 성장할 테니 그때도 계속 저 좋아해 주실 거죠?
네.
그럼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진짜 마지막 한 곡 많이 남았어요, 여러분. 아, 이거 전해드리고 저는 글래시와 다음 만남을 약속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그 마지막 곡이 뭔지 궁금하시죠?
네.
근데 제가 지금 딱 한 곡만 안 불렀거든요. 네, 맞습니다, 여러분. 어, 글래시예요. 제 소중한 데뷔곡이잖아요. 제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 곡 전해드릴게요.